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오청원 사활집 자강불식 풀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두 문제 모두 흑이 먼저 두어서 백돌을 잡는 문제가 되겠고요. 자, 생각하는 시간 조금만 갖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분 생각해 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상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. 자, 일단 뭐 어떤 수부터 해볼까요? 이렇게 궁도를 줄이는 수는요. 여기다 딱 집을 내버리면 살았죠. 요도를 구출할 방법이 없습니다. 이렇게 놓더라도 이렇게 놨을 때 여기를 먼저 이어야 되죠. 그래서 백한테 이 턴이 오기 때문에 이건 살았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를 붙이면 어떨까요? 뒤로 받아야 되겠고요. 단수, 단수 친 다음에 한 집이 났으므로 이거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 패밖에 안 되죠. 실패가 되겠고요. 그렇다고 이쪽으로 움직이는 수는 그냥 막아서요. 별다른 대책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놓더라도 이 부분이, 자, 여기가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이었을 때 뭐 이렇게 두면은 여긴 자체로 잡혔죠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젖히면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이것은 패가 되는 모습이죠. 자, 이것도 실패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틀어 막는 것도 젖혔을 때 요 수구를 두더라도 그냥 막으면 아까처럼 비슷하게 패 모양이 됐고, 이거를 백이 흑이 두들겨 막아도 여기를 이렇게 받으면 역시 패입니다. 패는 실패가 됩니다. 어디가 급소일까요? 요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여기를 두었을 때 뭐 이런 데 둘 틈이 없죠. 바로 잡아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를 다시 메꿔야 되는데 이쪽에 돌이 오게 되면은 세점 먹고 잡히는 모습이 되죠. 그렇다면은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어렵게 둘 거 없이 여기 입구자로 두면 됩니다. 막으면 넘어가죠.
이렇게 막으면 끊어서 단수가 되면서 이 오 번 돌을 잡을 수가 없죠. 뭐 이렇게 들어와도 따게 되면은 이건 패 모양이 아니죠. 이렇게 해도 그냥 이으면 그만입니다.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면은 그냥 끌고 나오면 됩니다. 그리고 젖히더라도 이렇게 해주면 두 점 먹고 못 사는 모양이 되죠. 그래서 이 문제는요, 여기 한번 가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 입구자로 더 이상 백이 한 집을 더 만들 수 없는 공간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잡는 문제가 되겠고요. 자, 밑에 문제는요. 자, 밑에 문제의 포인트는 어, 이거 빠지는 수를 노려야 됩니다. 근데 지금 빠질 때 이렇게 잡아주면 붙여서요. 젖히면 끊고 빠질 때 이 모양은 두 점으로 키우게 되면 백이 집이 날 곳이 없죠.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옥집입니다. 깨끗하게 잡았는데요. 자, 문제는 빠질 때 백이 여기를 먼저 놓죠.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요. 여기 놔버리면 이거 두 집 내고 살았습니다. 따라서 첫 수는 여기를 먼저 가야 되겠죠. 여기서 이거 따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놔서요. 이렇게 놔서 여기가 안 되죠. 이렇게 받아버리면 옥집입니다. 그래서 필연적으로 여기를 두면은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끊고요. 지금도 빠질 수밖에 없죠. 자, 여기까지 이 모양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빠지게 되면은 자체 두 집이 안 났기 때문에 무조건 차단해야 되는데 아까 봤다시피요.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은 집 날 곳이 없죠. 자, 여기서 비교적 간단하게 해결이 됐네요. 그래서 첫 수 여기를 가고 이렇게 둔 다음 여기까지 도 놓고 이 시점에서 여기를 빠지게 되면은 두 집 날 곳이 없습니다. 여기서 이걸 먼저 하는 수는요, 따고 여기서 먹여치는 수를 두는 것은 이렇게 살아버리죠. 그러니까 중간에 필연적으로 요거를 뭐 지금 해도 되겠고요. 여기 빠지는 수를 먼저 중간에 선수 교환을 해 놓고 파워하러 가면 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 역시 한 번만 더 보면요. 이렇게 하고 적당한 시점에서 이걸 선수로 하고 이쪽을 집을 파워를 해버리면 깨끗하게 잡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문제 봤고요. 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두 문제씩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